오늘 어저께 이어서 율법과 복음에 관한 문제를 하갈과 사라의 문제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갈과 사라는 한 남편 아브라함의 두 아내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사라는 합법적인 곧 하나님 약속으로 인해서 맞이한 아내고, 하갈은 자기들의 편법으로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맞아들인 하갈은 여종입니다. 여종인데 아내가 됐죠. 사라의 여종으로서 아내가 된 이유는 사라가 남편이 이제 아기가 없으니까 자기가 아무래도 부담이 되는 거예요. 미안하고. 그래서 우리가 내 여종을 통해서 아기를 낳고 이제 그 아기를 우리 아들로 합시다, 이렇게 생각하고 하갈을 아내로 맞이한 겁니다. 씨바지용이죠. 씨바지용. 그렇게 해서 아들을 낳아서 이스마엘이라 이름을 했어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약속한 그 아들이 안 나오니까 아무리 기다려도 기다려도 나이는 늘고 점점 늙어가는데 아들이 없어요. 그러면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이제 당신도 나도 다 늙어서 애기 못 낳는데 어떡하겠냐. 하나님 약속만 믿고 마냥 기다리다가 무죄하지 않겠냐. 이런 두려움이 생기니까 아기를 갖자 해서 맞이한 것이 하갈입니다. 하갈은 하나님 약속으로 맞이한 아내가 아니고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편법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기들의 생각으로 맞이한 아내고, 그로 인해서 아들을 낳긴 낳습니다. 그 아들이 이스마엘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스마엘이 낳은 이후에 하나님이 정말 약속하신 아들이 100세가 돼서, 아브라함 100세가 돼서 아기를 낳을 수 없는 나이에 낳았어요. 낳아서 그 아들은 이삭입니다. 그 이삭보다 이스마엘은 훨씬 형이죠. 먼저 낳았으니까. 그런데 이 사라가 가만 보니까 형이 동생을 괴롭히는 거예요. 그 형도 같은 어머니가 아니고 어머니가 다르잖아요. 형은 종의 몸을 통해 낳고 동생은 아내의 사라의 몸에서 낳고, 그런데 이 형이 이스마엘이 이삭을 괴롭히는 거예요. 그걸 봤어, 엄마가, 사라가. 그러니까 눈에서 불이 나고 막 화가 났어요. 저 종의 자식이 내 아들을 괴롭히는구나. 그래서 남편을 계속 조르죠. 남편 아브라함을 계속 괴롭히는 겁니다. 쫓아내라. 난 도저히 같이 못 살겠다. 저 종과 아들을 쫓아라. 이렇게 해서 쫓아내라고 계속 난리를 치니까 할 수 없이 아브라함이 쫓아냅니다. 그래서 다시 집에 이제 오직 이삭하고 아내 사라하고만 있게 되죠. 그렇게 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종의 자녀가, 종의 아들이 하나님 약속의 아들을 괴롭히고 이렇게 억누르고 있다 이거죠. 이게 율법이라는 겁니다. 율법. 율법은 할 수 없이 하나님 주셨지만 그게 약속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원래 목적은 율법이 아닙니다. 율법은 약속을 위한 하나의 과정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쫓아내는 것을 허락하셔서 결국 이스마엘은 쫓겨났고 이삭이 이제 대를 이은 거죠. 이 얘기는 약속의 자녀라 하는 얘기, 이삭과 같이 너희는 약속의 자녀라. 이스마엘 약속 없는 편법으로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낳은 아들이 아니고 하나님 약속을 따라 난 아들이다 이거. 그런데 육체를 따라 난 이스마엘이 성령을 따라 난 이삭을 박해한 것 같이 지금도 그러하도다. 그러니까 율법이 누르고 있는 거예요, 계속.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스마엘과, 아들은 아들인데 하나님 약속의 아들이 아니죠. 이스마엘과 하갈을 쫓아낸 것처럼 너희도 율법을 이제 쫓아내라 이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으로 가라 이거예요. 그게 뭐냐? 하나님이 주신 복음입니다. 예수님을 통한 복음. 이 복음을 우리가 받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는 것이죠. 우리는 그러므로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31절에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하갈의 자녀가 아니고 자유 있는 사라의 자녀라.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약속을 따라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누리는 자녀지 편법으로 이렇게 여종의 아들 그 계열이 아니라 이거죠. 그래서 성경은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한쪽을 택해야지 둘 다 같이 끌어안을 수 없다는 거죠. 율법과 복음을 같이 할 수 없어요. 율법은 때가 돼서 이제 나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나가야 되는 거예요.
사라의 아들이 낳았어요. 하나님 약속한 아들이. 그러면 그 아들은 같이 있을 수 없어. 그 아들은 또 그냥 있는 아들이 아니고 약속도 아니고 종의 여종의 아들일 뿐 아니라 또 이 율법으로 낳은 자가 복음으로 낳은 자를 핍박한 그런 현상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마엘이 이삭을 핍박한 것처럼 괴롭힌 것처럼 율법이 복음을 괴롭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쫓아내야 되는 거예요. 율법을 보내야 되는 거예요. 율법을 끌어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은 구약의 과정일 뿐이다. 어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로 구원받은 사람이 율법을 지킨다. 이건 뭡니까? 복음을 안 믿는다는 거예요. 복음을 안 믿으니까 율법을 지키는 거지. 율법을 지키지 말라는 얘기 아닙니다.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다는 생각을 버리라는 얘기예요. 그거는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다. 내가 이렇게 했으니 구원받겠지. 그 생각은 아예 버려야 된다. 그건 자기 공로예요. 그게 교만이고 그게 죄입니다. 내가 이렇게 했으니 구원받겠지. 자기가 뭔데? 아무것도 아닌데 그걸 가지고 구원의 조건으로 내세요. 이게 바로 마귀요. 이게. 안 되는 걸 되게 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 엄청난 좋은 땅이 있어요. 한 100억 가는 땅이 있어요. 그런데 와서 하는 얘기가 1억만 내, 1억만. 1억만 내면 내가 이 땅 주겠어. 1억으로 택도 없습니다. 100배를 내야 됩니다. 만약에 그런데 진짜 1억을 주고 사겠다고 했으면 그건 잘못된 겁니다. 절대 못 삽니다. 못 사는데 그거는 1억을 내고 사겠다고 기다리면 땅은 못 삽니다. 결국은 돈 날리는 겁니다. 속은 거예요. 복음으로 구원받을 거를 율법으로 구원받는 게 안 되는 거를 되겠다고 마귀가 그런 너 행동으로 구원받아야 돼. 행함으로 구원받아야 돼. 믿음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야. 믿음도 있어야 되지만 행함이 필요해. 이렇게 말하는 것은 안 되는 걸 되게 만드는 거짓말이에요. 그럼 구약에서는 어떻게 구원받았어요? 구약에서는. 예수님 오시기 전인데 그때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무엇을 했느냐? 피를 뿌렸어. 그 피가 어린 양입니다. 어린 양. 속죄의 피를 뿌렸어. 속죄의 피를 뿌림으로 그 어린 양을 피를 통해서 내가 구원받는다는 믿음. 그 믿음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비록 예수님은 안 오셨지만 장차 오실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구약에서 가지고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오실 예수를 믿은 거고 우리는 오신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까 구약에서는 오실 예수를 믿고 피를 뿌려도 그 피는 결국 누구 피입니까? 예수님 피를 말하는 겁니다.
약속어음을 여러분이 끊어줬어. 약속어음은 돈이 아닙니다. 약속입니다. 수표를 끊어줬어. 수표는 돈이 아닙니다. 약속입니다. 이 수표를 가지면 돈은 아니지만 그 은행에 가면 돈을 줄 거다. 그래서 돈은 아닌데 절대 수표는 돈이 아니에요. 그 은행에서 주겠다고 약속한 거야. 그러면 수표를 가지고 있다가 은행에 갔더니 주더란 말이죠. 똑같아. 예수를 믿는 믿음, 현재는 예수가 없지만, 예수 피도 없고 십자가도 없지만 어린 양 예수님을 믿는 그 구약의 양의 피를 가지고 약속이에요. 이거는 약속 의미가 수표예요. 수표. 이걸 가지고 가서 찾아오는 거예요. 돈으로 바꿔오는 거예요. 그때는 구약에서는 오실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어린 양을 잡아 피를 뿌려서 구원받았어요. 그럼 지금은 이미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 그러니 우리는 구태여 필요가 없네요. 여러분들이 수표를 가지고 돈을 찾았어. 그럼 수표가 유효합니까? 무효입니까? 계속 그 수표가 돈이 될까? 모르시네. 수표가 뭔지를. 수표를 찾았어. 그럼 그걸 가지고 내가 또 가서 또 돈 주세요. 그건 돈이 아니에요. 휴지요, 그거는. 거기서 그래서 빵 구멍 뚫어서 이렇게 쫙 그어버려. 그리고서 또 주세요. 그러면 안 된다고. 돈 줬으니까 이건 필요 없어요. 돈 준 거는 수표는 이제 더 이상 약속의 가치가 없는 거예요. 구약의 어린 양을 피를 뿌려, 염소의 피를 뿌려서 제사를 드렸어. 예수님이 오셨어. 그런데 아직도 피를 뿌려? 필요 없는 거예요. 그건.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잘못된 거예요. 율법으로 구원받는다는 얘기를 지금도 하면 예수님이 오셨는데 그럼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건 믿음이 아니고 악입니다. 예수님을 부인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율법주의요. 율법주의가 왜 죄냐, 악이냐, 마귀야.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피를 무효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뭘 지켜서 구원받지, 이 얘기가 바로 이단인 거예요. 이단. 이게 율법주의가 갈라디아교회에 들어온 거야. 그래서 너희가 자유를 얻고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았는데 어찌하여 율법을 지킨다고 율법주의로 가느냐. 바울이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화를 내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셨으니까, 자유를 주셨으니까 다시는 종의 매를 매지 말라. 5장 1절로 열게 됩니다. 2장 5장 2절부터 새로운 주제가 되고 1장 1절까지, 4장 31절에서 5장 1절까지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 우리를 자유를 주셨으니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왜 율법으로 가느냐 이거야. 하갈은 하고 이스마엘은 이삭이 난다면 필요 없으니까 보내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 오늘 성경이 이스마엘과 이삭 이 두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아들이 낳았으면 더 이상 그 아들은 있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더구나 그 아들이 괴롭히니까.
여종과 그 아들을 쫓아내라. 그래서 이스마엘과 하갈을 쫓아냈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사도 바울이 말하는 율법과 복음의 관계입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예? 여러분이 구원받았다고 누가 물어보면 장로님 구원 받으셨어요? 받았지. 아니 그런데 잘못한 거 없어요? 많지. 죄 없어요? 있지. 그러면 착한 일을 하시고 선한 일을 해야지. 그렇게 공짜로 구원받습니까? 그거 잘못된 거예요. 뭔가 해야지. 행위가 있어야지. 그래가지고 구원 못 받습니다. 성경에 뭐랬어요? 성경에 예수님 뭐라고 했어요? 오리를 가고도 십리까지 가고 속옷을 하면 겉옷까지 주고, 어? 오른뼘 치면 왼뼘까지 돌려대고 이렇게 하라겠는데 예수님이 그렇게 하라겠는데 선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데 그걸 지켰어요? 못 지켰지. 그러면 안 되죠. 예수님이 하라겠잖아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한테 아 그러네 정말. 아 난 구원 못 받겠네. 이렇게 되면 안 돼요. 나는 죄인인 걸 알아. 나는 부족해. 그러나 예수님이 나 때문에 죽으셔서 구원 주셨으니 나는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 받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오리를 가건 십리까지 가라. 속옷 달라면 겉옷까지 비싼 겉옷까지 주어라. 오른뺨 치면 왼뺨까지 돌려대라. 달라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주어라. 이 말씀은 어떻게 된 겁니까? 그건 안 지켜도 됩니까? 지켜야지. 그것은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주님의 뜻을 따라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지. 그게 구원의 조건은 아닌 거야. 그 못 지켜도 구원은 받습니다. 그러나 상 문제지. 그것은 상의 문제지. 그게 바로 구원 문제는 아닌 거야. 구원 문제는 우리 힘으로 안 되니까 예수님이 십자가로 이루어 주신 거야. 행위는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았지만 행함으로 상을 받는 거예요. 행한 대로 주님께서 잘한 자에게 상을 주는 거고 복을 주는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원받는 문제는 다른 거랑 섞지 마세요. 예수님 십자가를 더럽거나 훼손하지 마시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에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이야기를 자꾸 행위로 결부시키는 율법주의로 가려고 합니다. 율법주의는 오늘날 모든 종교가 가지고 있는 구원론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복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이 오신 그 귀한 것을 훼손하지 않도록 믿음 주시고 감사한 마음으로 살게 하시며 충성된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더욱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 상받고 복받게 하여 주옵소서.